나 그 뭐야 막을게.
좋아. 이거지. 가자.
뭐야? 오, 경찰고.
어, 야, 근데 파우치는 비싸. 파우치는 비싸. 가자.
어, 여기 거기 있는데? 그거 뭐야 저거 은행차?
어, 야, 야, 오케이, 오케이.
나 좀 도와줘.
내가 지원해줌.
응.
이게 맞네, 뭐가. 심지어 이거 앰뷸런스였어.
<clears throat> 오케이.
고. 아, 좋아. 하나?
와우.
저기, 근데, 안전지대 있거든?
네.
가실?
어딨지? 어, 가자.
예, 활성화.
어, 가자, 가자.
할 거 많네, 여기 게임. 이거. 뭐지, 이거, 좀비 안에 좀 많거든? 와, 뭐냐, 너?
왜?
미친 계산이라는 무기 들고 있네. 또 해놨고, 좋아. 문만 닫으면 돼, 문만. 문 닫으면 돼.
어, 이거, 얘 이거 이러면서 놀았네.
닫았어. 뭐야. 우리 엉덩이 뭐냐, 이거?
이거 봐, 얘.
이 엉덩이 뭐야?
얘 이거 보여? 이거 알코올 이렇게 4개 쌓여있는 거?
어.
심심했나 보네.
<laughs> 우리가 제일 나쁜 놈 같아, 그냥. 어. 왜 불 질렀냐?
뭐야?
뭐야?
내가 불 질렀어?
아닌가? 너 뭐하냐, 너?
왜? 나 뭐 했어?
아니야, 가자. 뭐 나중에 밤 되면 여기 오면 되겠다. 고!
그래. 갑니다.
뭐야? 가자. 이 소리 뭐냐, 이거? 왜 이렇게 시끄러워?
아, 개소름 돋아. 이거 들을 때마다. 어, 뭐야, 이거.
가자, 그냥. 주는지에 보호세만 갖다 주면 되지 뭐.
오케이.
가자. 야, 뭐가 오른쪽에서 온다? 뭐지, 저거?
<laughs> 형, 뒤 봐. 드롭킬. 아우, 씨.
어딜 올라와, 킥!
드롭킬.
뒤져라, 킥! 뒤져라, 뒤져라, 킥!
죽었어.
어떻게 그럴 수 있냐. 쟤는 단순히 놀고 싶었을 뿐이라고.
아, 좀 머네?
그래?
어. 저 먼 거 아니야?
우리가 이렇게 멀리 왔단 말이야? 우리가 일부러 길 놔두고 이런데 등반하고 있는 거 아니냐?
우와.
우리 분명 터널 지나서 오지 않았니?
아, 설마 아니겠지.
<laughs> 왜 우리 이런데 돌아다니고 있는 거야?
어후, 내 주인공 못 뛰겠대.
나도 좀 힘들다.
오케이. 어, 맞네, 여기.
좀비가 많네. 야, 뭐, 부머 같은 애 있다?
앞에 dropkick. Dropkick! 이렇게 구원을 해줘야지.
드롭킥.
네. 59나 주네. 많이 주네. 야! 야, 골절 개 좋다. 야, 밀어, 밀어, 밀어. 왼쪽으로 밀어버려, 이거. 치워, 그냥.
어. 어!
아, 저 독극물 저거. 나 표창으로 내가 조져놓을게. 기다려봐.
오케이.
표창이 아니네? 뭘 던진 거야?
뭐야? 아, 조명탄 쐈어.
좀 이따 비싸지 않냐? 어? 표창이 너한테 당하니까 사라져.
그래? 오, 뭐야?
뭐야, 오, 뭐야? 오, 미친. 봤어, 방금?
어, 봤어. 풍선인데? 도망가자.
일단 소리 냈으니까 얼른 도망가자.
도망가는 애 있다.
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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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
I don't know, about halfway back, I guess. God, why?
가자. 여기 뭐 있네. 또, 아! 어!
How is that my problem?
방금 렉 뭐지? 가자. 일단 나는 고속도로에 도착했어.
응.
이쪽으로 와, 얼른.
아, 붕어 이거. 어디 있어?
아직 싸우고 있나 보구만. 나 고속도로 왔어.
그래?
사라진 순찰대를 찾는다는데? 거기 있니? 퀘스트?
어!
손님 되게 많이 끌고 오셨네. 인기쟁이네.
아.
온다. 오늘 애들 dropkick.
네.
뭐야, 오는 거야 마는 거야? 아니, 올 거면 오고 말 건 말아. 뭐 하는 거야 너희들? 괜찮냐? 올 거야 말 거야? 갈까 그냥? 저쪽으로?
그러자. 아!
뭐 있어 거기?
뭐야? 아까부터 이거 왜 던져? 아니, 아니. 있나?
못 박힌 판자. 조명탄 뭐냐? <laughs> 사치 개오지네.
<clears throat> 왜 계속 던져?
아! 뭐야? 뭐야 이거? 뭐가? 야, 잠깐만. 아!
어.
왔다 왔다. 둘이 나왔다. 오케이. 뭐야? 드롭! 와우! 좋아. 환상의 협공이네, 이 정도면. 좋아요. 오케이. 손수 비보이를 가르쳐 주시는구만. 오, 야, 근데 얘 생긴 게 되게 기묘하게 생겼다.
왜? 어떻게 생겼나?
그냥 피투성이 군복이라니.
이거 보려니까.
가자.
음.
살만했어. 순찰대를 찾으라 그랬지? 좋아.
아, 나 아직도 목소리 옴닉이야?
아니, 괜찮은데? 졸라 괜찮아졌어.
아, 다행이다. 아, 이런 거 신경 쓰면 안 돼.
이제 사람이야, 이제. 그래. 그럴 수 있어. 앞으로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게임을 키고 아무 생각 없이 게임하다가 아무 생각 없이 끄면 될 것 같아. 목표 지점에서 만나자.
어디야? 드롭킥! 쌍, 아, 오케이. 쌍놈아. <laughs>
저러다 죽지. 저러다 죽어. 내가 봤는데 쟤는 dropkick 하면은 오래 못 살 상이야.
아, 봐봐, 봐봐.
어?
이야! 오, <laughs> 대가리 날라.
어, 그래, 그래. 보고 있어, 보고 있어.
아, 보고 있어?
Round one, fight! 내가 좀 잘 보고 있는 거냐? 아니면은 저 좀비가 졸라 짱센 거냐?
lag, lag, lag. <laughs> 이 새끼 너무 세.
아, 좀비가 졸라 센 거야? 오!
아, 가고 있어.
Wow!
드롭킥!
Wow!
<laughs> 예!
오, 이거 날려버리네, 이걸?
예, 예.
이야.
이야!
내가 말했지?
드롭킥!
쟤는 dropkick 하다가 오래 못 살 상이라고, 쟤. 아, 좀 오세요, 아저씨.
아, 예.
이제, 갑자기 또 렉이. 초록색 좀비 있다. 심슨이냐, 저거?
뭐야? 뭐야, 얘? 어, 뭐야?
심슨 좀비인데? 아니다. 뭐지? 나 뭐야, 방금 네가 날린 거 발로 밟고 올라가서 공중으로 높게 올라가는데? 뭐지? 약간 심슨 어디 갔냐? 얘냐?
여기 있어, 여기.
어딨어? 아, 이거야?
여기.
패키지로 변했네?
<laughs> 뭐, 아니, 뭐 날렸어?
그냥 몰라, 사라졌어.
아,
뭐야. 치료 개꿀.
아, 뭐 서로 이렇게 공존하면서, 서로 공존하면서 살아가야지.
아, 역시 동생이야. 역시 최고야. 아, 여기 앰뷸런스 하나 있다, 여기.
어디? 이거 형이 뚫어볼래?
여기.
오.
오케이, 오케이. 날 보호해줘라.
아니야, 내가, 오, 이제 터진다.
뭐가 막 터지는.
오! 내가 한 번에 다 죽였지.
아, 뭐야. 나 보호해준다고 하지 않았냐?
아니야, 폭탄 막는 거.
<laughs> 나 보호해준다고 분명 들었던 것 같은데. 보호가 필요할 것 같은데, 니가? 괜찮아?
아, 괜찮죠. 이렇게.
<laughs> 저 키보드 소리가 더 애절해. <laughs> 더 애절해.
<laughs>
전혀 안 괜찮아 보여.
아니야. 지금 나 얼마나, 어? 이렇게.
아, 뛰어다니는 애 먼저 잡자. 서커스라고? <laughs> 아유, 네, 오세요, 오세요. 무료 서커스 개장합니다.
이렇게.
얘 좀 잡자. 오케이, 좋아. 어이, 때릴 때마다 렉이 걸려, 아주. 진정 안 해? 조용히 해. 역시 예절주입에는 파이프만 한 게 없어. 뭐, 일어날 거야? 일어나. 예절을 주입시켜주지. Nice. 맞냐? 이게 우정의 힘이다. 절대 좀비는 흉내낼 수 없지.
일라. 어? 내가 앰뷸런스 이거 뚫게.
그래, 그래. 와, 그 많던 거 다 죽였네. 저거 봐, 다 패키지로 변했어.
오케이, 뚫었어.
어디 보자.
오, 키 2개.
키트? 나 하나밖에 안 주네. 너무 많아서 그런가?
아, 진짜?
어? 야, 여기 뭐 있다. 아닌가?
뭐?
여기 한번 들어가 볼래?
형 먼저 들어갈래?
안 들어가지네. <laughs> 좀비 나오는 데인가 봐.
아, 그래? 좀비 들어와졌는데? 오, 대가리
좋아.
예, 아, 존나 세구만. 날 이길 수가 없지.
아무튼 순찰대 찾으러 가자.
응.
이게 뭐야? 앰뷸런스 왜 이렇게 많냐?
거기도 있어? 이렇게. 여기 한번
야, 우리 이거 퀘스트 절대 못 깨겠는데, 이러다가?
Spike, it's Crane. There's a building here covered in quarantine tape.
두 개.
You know what it is?
두 개야?
여기도 있어. 아무것도 없어. 잠깐만. Warning이라고 돼 있는 거니까 여기 뭐 있지 않을까? 응, 아니야.
없던데?
가자.
오케이.
Kareem, I think I found your lost patrol.
여기가 뭔가 어두워졌지 지금?
Something ripped them limb from limb.
이거 뭐냐? 얘가 순찰대인가? 헐.
그 배 이거.
브금 끄자. 진지한 장면인 것 같아.
Holy shit!
응.
Not yet. Wait a sec.
아, 찾고 있어.
어.
좀만 기다리쇼.
응.
얘 뭐 주는 거 없나?
오, 찾았다.
찾았어?
Okay, I got it.
어.
오케이, 오케이. 모히칸 미쳤네. 야, 뭐야? 야, 뭐야? 나 총 맞았어.
총 맞았어. 뭐야?
뭐야, 누가 총 쐈어?
잠깐만, 잠깐만.
뭐야, 형 거기서 뭐해?
이거 뭐 있어? 너, 나만 그렇게 느낀 거야? Thank you.
나 총소리 들렸어. 개새끼야.
저 위에 있나 보다. 야, 뺏고 총 얻자. 조질 때가 됐어.
일단,
슬슬 우리도 이제 맘 편히 총알 좀 받고 살아야지, 안 그래?
나 이거 자일 뭐지, 키? 아, H?
기다려. 나 입구 한번 찾아본다, 내가. 아, 그러네. 저 주유소 위쪽이네. 왜 순찰대에서 죽었는지 알겠다. 다 이유가 있네.
저 뛰어오는 애 있네.
무시하고 위로 올라가자.
아, 씨, 미친 새끼.
와, 미친놈들. 내가 한번 해볼게.
어. 다시 올라가.
쟤네들은 표창으로 한번 참교육을 해줘야 돼. 기다려. 표창과 칼로 간다, 내가.
뭐야, 이 새끼야.
뒤질러.
어?
어, 뭐야? 왜 죽었어?
<laughs> 나 총 맞다가 죽었어.
나는 뭐 맞은 것 같지 않은데? 뭐지?
아, 괜찮아. 우리 이왕 이렇게 된 거, 이를 갈고 저기 총을 얻자고.
아, 오케이. 오늘 여기 한번 뚫어보자, 한번.
아, 저 분해가지고 나 못 있겠어.
나도 표창 만들어 간다, 내가.
이거 표창 키로 바꾸려면 어떻게 바꿀 거지?
여기 어디야? 여기 어디지?
왜? 이게 그때 우리 그 집 한다 아니야?
아까 거기 어디지? 주유소였던 걸로 같은데? 아, 그러네.
오케이, 나도 표창 쓸 수 있다. 갈까?
거기에 다시 갈 거야?
<clears throat> 아, 맞아. 그 총 얻으려고 어디로 가야 되지? 오, 나 폭발 표창 만들 수 있거든요?
폭발 표창? 거기 어딘지 기억이 안 나. 어디서 죽었냐?
아, 거기?
<laughs>
아, 일로 와.
기억나?
아니, 그냥 가자.
So, it's safe to say that Rais isn't the most popular person in town, huh?
그래. 가자, 그냥. 에휴, 총 맞고 뒤지기나 더 하겠냐? 총 얻고 가라고 하는 데 같은데, 아무리 봐도.
다 준 거야. <laughs> 여기.
안 돼. 이거 안 되는 거야. <laughs>
Machiavelli.
오, 깜짝이야. 씨발, 좀비 있는 줄 몰랐어. 좀 가만히 있어봐, 임마.
오, 여기 아이템 있네?
여기다.
어딨어?
됐어. 열고.
근데 진짜 실제로 이렇게 좀비로 돼 있으면 어떻게 될까?
오, 표창. 뭐? 실제로 좀비 나오면?
우리 세상에서 이제 이렇게 된다면 형은 이제 어떡할래?
혀 깨물고 죽어야죠. <laughs> 여기서 더 살고 싶냐, 여기서?
그치. 살고 싶지 않은데 죽기도 무서울 것 같은데?
난 좀비 되는 것보다 그냥 죽을래. 가자.
어떻게 가 여기?
아, 근데 총 가진 애들은 좀 그렇다. 좀 비겁하지 않냐?
우리 총 주겠지? 근데 진짜로?
죽겠지, 아무래도. 여기 지금 보니까 초보자들 사냥터인 것 같아. 그냥 좀비들밖에 없는 거 보니까. 나중에 인간 상대로 뭐 나오겠지.
이렇게 큰 애 있다 여기. 큰 애 있다.
군 사냥하기? 군 사냥하기가 뭐야?
뭐해?
여기 밑에 뭐 있는 것 같아서 잠깐 봤지. 가자. 응, 아니야. 몸만 닌자지. <laughs> 표창 던지는 실력은 그냥 민간인인데? 와, 여기 뭐 독성 물질도 있고, 야. 가자.
어. 뭔가 여기 파밍 냄새 나거든?
나도 그런 생각을 했는데 위로 올라갔네? <laughs>
아, 위야? 아, 아래야?
아니야, 가는 건 똑같아. 가면 돼.
밟고 올라가서.
오, 여기 독이끼. 비싸게 팔렸지?
독이끼? 어디?
거기 맵에 표시되어 있는데? 위에 있어, 바위 위에.
<clears throat> 나 없어.
여기, 여기. 여기 있는데? 여기, 여기, 여기. 찾았어?
이거 비싸게 팔렸어?
하나당 100.
오.
여기도 있네. 이 위에도 있네. 개꿀이구만.
어, 그러네.
독이끼 되게 많네. 이 소리 뭐냐 대체? 왜 이렇게 시끄러워. 누가 동네방네 이렇게 소리 지르고 다니냐.
어, 쟤 은색 뭐야? 아, 쟤네. 쟤 본 거 같지, 우리?
봤어. 올라오고 있어. 뭐 어떻게 하겠어. 가야지.
도망가야지.
근데 쟤네 물 들어오면 어떻게 되는 거야?
물?
여기 물이 있거든? 물에 들어오는 걸 못 봤네?
아, 없네요.
가자.
All right, here are the blueprints.
Excellent. You're a lot more dependable than most of these drunks. Rais is waiting for you. Maybe we can work together.
그새 정든 거야? 카림은?
God, I hope not.
좋아, 인맥 관리 좋고요.
이번엔 주겠지?
If you show them compassion, they will see it as weakness.
어? 또 불안불안한데 갑자기.
Give them a hand, and they will take your whole arm.
맨정신.
Understand? I give you shelter, I give you bread, women, bullets, and you cannot even complete a simple task.
왜 문을 닫지?
I should send every one of you to the pit.
갑자기?
Ah, the Tower Lackey returns. Do you have something for me, friend?
Yes, I do. Now it's time for you to give me what you promised. 2 crates of Antizin.
I think not.
아!
Your loyalty to the tower is nothing but blind obedience, Crane.
아우 씨.
A coward's submission to false hierarchies. You follow their rules as thoughtlessly as you follow mine, like a good little dog.
Look, we had a deal.
Your people need the Antizin. Now, more than ever, I would surmise. But a man who follows someone else's rules is no man at all. Here, I will allow you this much.
와, 오바야. <laughs>
You promised me 2 crates of it. This is only 5 vials.
아우
헉!
If you want more, I present you with an opportunity.
신새끼네 이거?
진짜.
The athlete, the Scorpion, Jade Aldemir. She's one of your number. Bring her to me. I have an arena where men fight for our amusement.
오락을 위해 싸움을 붙인 투기장이 있다고?
I would have this Scorpion fight for us. I'm curious how long it will take for someone of her caliber to break.
What? No. No, forget it. I'm not doing it.
I hear no true conviction in your voice, Crane. You have not yet made your choice, I can tell. Will you be a dog and save the dwellers of the tower? Or will you be a man and save the maiden? Go and think about it.
야, 얘네랑 절대 친해질 수 없겠다.
아이고.
그냥 불안불안했는데 생각했던 그대로야.
Ah, shit.
개새끼.
가자. 타워 가기 전에 뭐 연락을 좀 해야 되네. 뭐야?
아우. 확신데 건들지 마라 이 새끼야. 새끼. 어? 어.
그는 모르고 있었다. 그에게 다가오는 것들을.
뭐야? <laughs>
올라가자.
아, 또 애매한 거기서 전화를 하네. 우리가 주파수 잘 터지나.
Crane here.
Report.
Look, I'm no longer cooperating with Rais. He wanted me to kidnap Jade Aldemir and dump her with him so he can make her fight in his pit.
Yes, and? Was that it?
What do you mean, was that it? I'm not a fucking human trafficker.
You seem to have forgotten how much is riding on this file, Crane. If Rais wants one girl, then give her to him. You'll be there to keep an eye on her, won't you?
What the fuck kind of humanitarian outfit are you guys? And for that matter, if this project file can save the world, why keep it a fucking secret?
We're not paying you to be insubordinate, Crane. Get this done.
결국 뭐야? GR이나 라이즈나 다
아,
Fuck you, asshole.
똑같아. 그냥 전부 다 나한테 명령이야. 시키는 대로나 하세요 이런 느낌 아니야.
음.
아이씨, 마음에 안 드는데 게임이?
너무하네.
일단 갈까?
마라. 그래.
뭐야?
개 빼고 갈래?
올라오지 마, 킥. 꺼져, 킥.
뭐야? 응?
와우. 가자.
뭐?
오늘 중간중간 막 끊겨도 이해는 해줘요. 왠지 모르겠지만 좀 계속 문제가 발생하네. 어떤 특정 구간 가면은 그냥 계속 끊기는 것 같아. 그냥.
특수 좀비 그런 건가?
Heads up, everyone.
모르겠어.
This is Alfie. We've just lost gas at the tower, and as far as I can tell, the whole
넌 진짜 그런 거 하나도 없지?
어.
city has too.
이상하네.
Any guess what happened?
None. And our gas man, Jeff,
난 뭐,
간헐적으로 잠깐 툭, 툭, 그래.
up and quit on us last week. He was kind of irreplaceable.
그게 한 1분 간격일 때도 있고 5분 간격일 때도 있고 10초 간격일 때도 있고.
Maybe I can track him down.
Maybe, definitely, and get on it fast.
진짜?
Word is he's built up his own little fortress somewhere behind the train
불규칙해 좀.
내가 그 뭐야 저거 디스코드랑 이거 뭐야?
station.
오, 보상 5,000원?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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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추적해 추적해.
가스호출. 가자.
기차역 뒤에서 제프의 요새를 찾는다고? 고! 여기네.
가자.
Come on come on come on.
어,
따라오고 있니?
어. 지금 갈게.
기차역 뒤에서? 이건 차도 파밍할 수 있지 않나? 어? 개꿀. 담배. 왜 이렇게 많아? 왜 죽었을까 얘네들? 다 담배는 가지고 있네. 남의 이야기. 가자.
아오.
건너와 건너와.
아, 좀 지랄하지 마라, 친구야.
야, 여기 또 그런 애들 있다. 라이즈 있네, 라이즈.
라이스 go? 얘네 잡자.
어디?
뭐 좋은 거 가지고 있네.
그럴까?
오! 오케이. 잠깐만. 나 이거 한번 테스트 해보고 싶은 게 생겼어.
뭐? Good idea?
Good idea. Not good idea. <laughs> 오케이?
오케이.
폭죽을 사용하면 뭔가 될 줄 알았는데 그렇지 않네. 오케이. 한 놈 뚝배기 깠어.
오케이.
오케이. 이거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한 놈 더. 어? 미안. 어디, 어딜. 합공. 아차.
좋아, 덤벼, 덤벼. 가만 안 둬.
오케이. 또 무기 고장이야? 기다려봐. 이게 마지막이다.
한 놈 죽였어.
오케이. 빨라, 빨라, 역시. 역시 뚝배기 킹이야. 이거 합공해서 잡으면 될 것 같아, 이것도. 오케이. 그치, 이거지. 오케이. 좋아.
발차, 발차.
오케이. 덩기덕, 쿵, 러러러. 쿵. 꿍. 오, 일어났어, 일어났어. 들어와봐. 네 손에서 망치가 오! 칼 던지네. 야, 올. 칼을 던져. 저 새끼, 건방지게 칼. 넌, 사람한테 칼질 하지 마. 아, 내 동료도 칼질하고 있구나. 무한해지게 왜 그래?
무한하게 하지 마, 이 새끼야.
야, 연속 dropkick을, 죽었네?
<laughs>
그걸 깝치지 말았어야지. 좋아. 얘네가 털고 있었던 거 털자.
어, 그래. 뭐 털고 있었어?
이거 골라? 캔. 식량이었네, 식량.